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팀들 반갑습니다. 1월 25일 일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이 많으셨을 거예요. 갑작스러운 이 거래 정지가 일어났고 거기에서 완벽한 상한가를 또 기록하고 하한가까지 로봇주의 몰락이라는 이 핫종목의 픽이 나왔는데, 자, 그러면 정말 이 휴림로봇 우리가 세력이라고 불리고 주포라고 불리는 이 자금의 움직임으로만 운영이 된 건지 아니면 재료 소멸의 이슈였던 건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위해서 일요일에도 이렇게 라이브 방송 핵심 포인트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휴림로봇 투자 위험 종목에 지정되어 있는 부분을 체크하셔야 돼요. 이 얘기인 즉슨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제 1월 21일 종가가 3일 전의 종가보다 45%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이 나오는 거고, 지정 예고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 5일 전의 종가보다 60% 이상이 상승했을 때, 그게 바로 또 한 번의 상승률이 5배가 더 올라가게 되면 투자 위험 종목에 지정이 됩니다. 그렇다라는 얘기는 지금의 움직임에서 이 해제 요건을 체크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지정일 계산 때부터 10일째 되는 날 이후를 알부터 이 다음 사항에 모두 해당이 안 될 때죠. 자, 종가보다 60% 이상 상승, 그러니까 5일 동안 60%, 15일 동안 100% 이상 상승, 이거는 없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즉 100%의 상승이 15거래일 동안은 없을 거라는 얘기가 된 거죠. 그러면 주가는 어느 정도 재료 소멸이 없을 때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을지 트레이더였기 때문에 산술적인 계산이 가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올라가는 자리에 모멘텀이 충분히 지금 위험공고 종목은 우리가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어떠한 재료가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셔야 돼요. 그게 주가에 반영이 될 수 있는 과정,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주말 방송 잘 클릭하셨고요. 핵심 포인트의 리포트 오늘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가 5000P에 대한 공약 성공을 드디어 이뤄냈고 이재명 정부에서 ETF 수익률까지 대박을 이뤄냈습니다. 그게 바로 정부 정책 지원 발표, 증시 부양, 이게 상반기 정도에 예측했던 부분이었는데 시황과 업황이 완벽하게 맞춰주는 자리가 나오면서 코스피 5000 시대의 서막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양한 투자의 가이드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죠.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1월 23일 금요일장에도 여러분들 변함없이 매일매일 이렇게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시황과 업황에 맞춰줄 때 트레이더들, 자산운용사, 저 같은 증권매 분석원 출신들은 모두 다 입을 모아서 이 분산 투자에 완벽한 기회가 왔다라는 얘기들 하죠.
1월 23일 금요일 여러분들에게 오전 8시 30분 모두 다 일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 종목명 다날이고요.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 안전하게 25% 부분 익절하시고 3차까지 충분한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자, 정부 정책 지원 발표로 나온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가 이 법안이 합의가 발표가 되면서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 지금 출발선입니다. 3차까지 9화까지 충분하게 가능성이 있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17년차 주식 분석원 출신의 노하우를 녹여서 그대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차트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가 5,000선까지 돌파하는 자리에서 꼬리를 달고 지금 굉장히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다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갈 수 있었던 이러한 빌드업의 과정은 충분히 마련해줬고 오늘 꼬리도 없이 정확하게 여러분들 29.93%. 그런데 제가 항상 안내드렸던 타이밍 타점은 25%. 왜냐하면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관심이 많은 종목 섹터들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하고 안전한 이 퍼센테이지를 만들어 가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25% 오늘 같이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 같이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같은 내용, 같은 날짜, 같은 시간에 일괄 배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도 놓치지 않고 확인을 꼭 하셔야 되겠죠. 자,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1000여 번 가까이 매일매일 준비를 하고 계시고 제가 문자 자동 발송이 약 1000건밖에 자동으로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자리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준비 꼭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기존에 꾸준하게 체크하시는 분들은 굳이 정보 문자 발송 안 해주셔도 됩니다. 요즘 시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335 모이셔가지고 이 주식 이야기 안 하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라는 거예요. 내 친구는, 내 지인은, 내 주변 사람들은 계속해서 수익률을 올라가고 있다라는데 이상하게 내가 선택했던 종목만, 내가 선택했던 섹터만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그렸던 경험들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만큼 종목 선정을 하시기만큼 쉬운 게 아니라는 거겠죠. 17년차 주식 분석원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같이 살아나고 있을 때 상승하는 마음으로 모두 다 엄선하고 엄선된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010-8037-4900번 여러분들 매일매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장 시작 30분 전에 모두 다 8시 30분에 일괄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완벽한 그 기회일 수가 있겠죠. 정부 지원 발표, 정부 예산안 확정까지 모두 다 3박자를 갖춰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해외 증시까지 살아나고 있죠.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매도 타점과 안전한 익절이 우리는 가장 또 중요합니다.
010-8037-4900번 메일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많으신 분들이 함께하고 있다는 건 그 이유가 있고 내 친구 내 지인처럼 같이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안내드리는 가이드는 모두 다 100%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십시오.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오늘도 중요 정보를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휴림로봇 기본적으로 이 구간이에요. 제가 좀 정리를 해왔고요. 여러분들 코스피 시장이 살아났을 때 손실의 리스크가 있다라면 꽃이 여러분들 꼭 같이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월요일 종목 엄선되어 있습니다. 손실이 있다라면 같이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자, valuation에 대한 과열입니다. 지금 PBR, PER이 700배를 상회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200배만 넘어가더라도 굉장히 조금 투자 위험 부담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지표보다 고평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 구간을 여러분들 종합 로봇 기업 휴머노이드로 충분히 마련해 줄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우리 휴림 로봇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율이동 로봇, 트랜스퍼 로봇 이 포트폴리오 재편을 했죠. 거기에 또 한 번의 투심이 떨어졌던 이유는 바로 현대차예요. 현대차의 수급을 긍정적으로 준비하고 있었던 우리 휴림 로봇이기 때문에 현대차, 아틀라스 노조에서 또 한마디 했잖아요. 여러분들 단 한 대도 사용할 수 없을 것이다. 협상을 마친 후에 준비를 해야 된다. 그게 바로 시형적인 영향을 받았던 겁니다. 그만큼 physical AI 모멘텀은 앞으로 화두가 되는 과정, 충분히 재료로는 막강하다라는 얘기겠죠. 차트 한번 보실 텐데요. 자, 우리 휴림로봇 이렇게 위기 종목으로 선정이 되면서 지금 여기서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 다른 거가 의미가 없어요. 12.56% 이거는 장전부터 갭상승으로 끌어올렸다라는 건 우리가 한번 돌다리를 두들겨 건너볼 필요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제가 그래서 실시간 브리핑으로 미리 안내를 드렸고 고점에서 저점까지 여러분들 퍼센테이지를 보세요. 지금 52%예요. 그러면 고점에서 고민하다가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여기까지 떨어졌을 때 정말 어떻게 하셨을까요? 이제는 물타기를 하셔야 될지 저점 매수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될지 다양한 재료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출연자 주식 트레이더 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저 역시 잠을 자지 못하고 이 방안에 대해서 지금 준비를 해왔다라는 겁니다. 주식 아카데미 1차부터 3차 라인의 리스크 모두 다 정리를 해놨고 목표 가격 정리해놨습니다. 매수매도 타이밍 여러분들이 참고를 꼭 해보세요. 제 영상 하단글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 클릭하시게 되면 휴림 로봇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링크 남겨놔드렸습니다. 지금은 실시간 변동 놓치면 정말 손실의 리스크가 커질 수가 있어요. 앞으로 5거래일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죠. 절대 놓치지 않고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휴림 로봇 자료 남겨놔드렸습니다. 빠르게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지금의 움직임에 있어서 손실의 리스크가 있다라면 지금 시장은 이렇게 상승되면서 상승의 종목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이기 때문에 한 번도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끝까지 체크해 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도주의 섹터가 전환이 되고 있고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휴림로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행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들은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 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